계약 만료로 WWE를 떠날 예정인 리코시에 대해서 일단 첫 번째로 예전부터 저는 리코시한테 이 터닝 포인트가 필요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필요했었는데 지금이 딱 그 시기이지 않나 싶네요. 왜냐면 리코시에가 빈스 체제부터 트리플 H 체제까지 이름도 알리고 경기력도 증명했고 뭐 할 건 다 했지만 한 가지 없었던 게 이 기억에 남을 만한 기믹, 스토리 이런 게 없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알기만 하고 그냥 기억하기만 하고 별로 임팩트 있는 선수로는 생각 안 하고 있는, 그냥 기대가 안 되는 선수, 이렇게 돼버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이게 제작진에서 해도 해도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아쉽습니다. 솔직히 리코셰 비주얼이나 경기력이나, 특히 경기력은 high flyer top이라고 킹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좋은 선수인데 잘 활용을 못했다고 하기에는 능력이 너무 좋아서 제대로 활용을 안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죠. 그래서 좀 많이 아쉽고, 리코셰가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할지 모르겠지만 더 이를 바득바득 갈았으면 좋겠어요. 너네가 나한테 잘못한 거다. 너네가 나를 잘 못 키운 거다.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러니까 나쁜 마음이긴 한데 그 정도로 이제 약간 독기를 품고 리코셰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뭐 이 마지막 장면을 보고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좋게 봅니다. 일단 이 장면은 아주 리코셰한테는 고통스러운 장면이긴 하지만 오히려 긍정적인 시너지가 날 수 있는, 앞으로의 미래가 더 긍정적인 느낌이 나고요. 그냥 뭐 잔류를 하든 이적을 하든 저는 리코셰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AEW로 간다 해도 지금 이거 당한 거에 반대로 환호가 더 많이 나오지 이것 때문에 막 팬들이 반응이 없고 막 이럴 것 같지는 않고요. 일단 뭐 AEW는 나오기만 해도 난리가 나겠죠. 뭐 어떤 컨셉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. 그래서 만약에 이제 AEW 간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메인 챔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메인 챔까지 찍고 다시 WWE로 돌아왔을 때 그때는 지금과 다른 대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추가 계약을 했어, 계약을 연장했어, 그렇다 쳤을 때 저는 이제 리코시한테 제대로 된 스토리가 하나 부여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히려 이런 서사가 쌓여야 리코시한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다시 얘기하자면은 브론 브레이커가 더 악독한 이미지가 더 생겨야 리코시한테 더 긍정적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뭐 여기서 사만다 얘기도 있는데 사만다 같은 경우는 리코시가 이적을 하면 같이 갈 것 같아요. 만약에 잔류를 하면 같이 잔류하고, 그러니까 뭐 계약이 뭐 그렇게 이제 자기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이 마지막 장면을 사만다와 같이 만든 걸로 봐서는 둘이 같이 이적해요를 보여준 거거나 아니면은 둘이 같이 쉬다가 같이 돌아와요를 말해주는 것 같은 느낌? 만약에 리코시 혼자 떠난다면은 그냥 리코시만 보여줘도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굳이 사만다 장면까지 같이 나왔어야 됐나. 근데 뭐 물론 뭐 여자친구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뭐 그럴 수야 있기는 한데 그냥 괜히 넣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
해서 제가 예상하고 있는, 제가 가장 유력하게 예상하고 있는 부분은 저는 잔류예요. AEW 간다 간다 뭐 얘기만 나왔지 결국에는 잔류해서 NXT로 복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NXT에 복귀해서 리코셰를 떡상시켜서 NXT 챔피언도 만들고 해서 리코셰가 좀 더 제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다시 리셋해가지고 성장해 나가지 않을까, 거기서 이제 top까지 찍고 다시 복귀해서 브론 브레이커와 끝나지 않은 스토리를 마무리 짓지 않을까 하는 저의 뭐 예상 스토리고, 사실 제 바람이기도 해요. 그냥 리코셰가 AEW 가서 애매모호한 이상한 캐릭터 받아서 이상한 스토리 할 바에는 그냥 NXT로 가서 다시 시작하는 느낌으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다. 이거대로 되지 않는다면은 지금 가장 정배로 가고 있는 그런 뭐 AEW 이적해서 뭐 거기서 잘 되고 뭐 그런 얘기겠죠. 만약에 리코셰를 키운다면은 저는 이런 기믹을 줄 것 같아요. 얄밉고 잔인한 악역 캐릭터, 이런 거를 저는 줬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뭔가 리코셰는 딱 봐도 착하게 생겼잖아요. 딱 봐도 착하게 생겨서 그 착한 걸 했을 때의 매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착하게 생겼기 때문에 되려 좀 더 얄밉고 어떻게 보면 여우 같고 가끔은 잔인한 모습도 나오고 막 약간 이런 모습이 나와야 팬들한테 매력 어필도 되고, 기믹이 리코셰 본인한테 안 맞더라도 어떻게 보면 하다 보면은 느끼지 않을까, 이게 먹히는구나. 뭐 아무튼 리코셰가 뭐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선택하고 거기 가서 열심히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잔류를 하든 이적을 하든 AEW를 가든 TNA를 가든 일본을 가든 어딜 가든 간에 리코셰는 일단 하이 플라이어 경기력에 딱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, 어떻게 보면 최강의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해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레슬러가 레슬링을 잘하는데 걱정할 게 뭐가 있겠어요. 물론 뭐 WWE에서 인기를 확 얻어서 상품성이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떡상해가지고 더 큰 돈을 벌면서 좋은 경기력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지금 상황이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리코셰도 내려놓지 않았을까. 실력은 좋은데 연기가 아쉽다. 저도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그것도 50대 50이에요. 연기를 보여줄 타이밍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, 그러니까 만약에 부족하다 하더라도 성장할 시간을 또 줘야 될 거 아니에요. 솔로한테 겁나 준 것처럼. 그러니까 솔로가 지금 받은 성장의 시간만큼 리코셰한테 똑같이 줬다면은 저는 리코셰는 엄청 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다른 것보다 리코셰가 세그먼트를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. 어딜 가든 경기보다 세그먼트를 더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. 그 경험치를 많이 쌓았으면 좋겠어요. 그 부분이 성장해서 경기력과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나올지 아주 궁금하면서 기대가 됩니다.